사람으로 세상을 만드는 인터뷰쇼 피플 아웃사이드. 하루 동안 가장 화제가 됐던 핫피플 핫스토리, 백자연의 피플 아웃사이드에서 만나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자이기 전에 앵커 싶은 백자연입니다. 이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십구 개월 만에 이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감 물가는 더 나빠졌다고들 하는데요. 이천 원대로 올라간 비싼 기름값이 가장 큰 원인이겠고요. 그 외에도 도시가스나 지역 난방비 그리고 상하수도 요금이 인상된 것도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이뿐만 아니죠. 김치찌개와 비빔밥 등 직장인들의 점심 메뉴들도 일제히 가격을 올렸고 또 세탁료와 같은 서비스 요금도 최근 석 달 사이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결국 현명한 소비만이 답일 텐데요. 아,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를 모시고 어떤 식의 소비가 현명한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우방님.
안녕하십니까, 이우박입니다.
예.
아, 오늘 내가 올 걸 알고 날씨가 미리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게 말입니다. 날씨도 참 맞춤 날씨가 됐네요.
에, 그렇습니다.
네.
거의 뭐 우박 수준이 뭐 새벽에 쏟아졌는데 지금 제가 오는 길에 이것도 이제 아무리 다 이우박이지만은 내가 그걸 맞으면 안 되니까 부드럽게 변해라 하면서 지금 눈의 형태로 변했다. 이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.
네.
시청에, 청계천에, 그리고 이 남산에도 결국 이 우박이 살포시 내려앉았다. <laughs> 너무 참 시적이지 않나 이거?
예?
아, 나는 이, 나 이거 주체할 수 없는 이 감성 때문에 난, 난 어쩔 땐 넌 미칠 것 같아.
아, 예, 예.
<laughs> 어, 살포시 내려앉는다.
저기, 죄송한데요.
이거 너무 참네.
그 이우박 전문가님, 그 오늘 그 체감 물가에 대한 그, 그 경제 쪽 의견을 듣고자 모셨는데, 왜 이우박님이 나오셨는지, 그 혹시 날씨,
응. 응. 아니. 아, <laughs> 나 이런 얘기 할 줄 알았어. 이름 갖고 그렇게 사람 판단하면 안 됩니다.
예.
편견이야, 편견. 나는 경제 전문가입니다.
아, 네. 네네.
또 좀 정확히 말하면 서민 경제 전문가. 조금 더 정확히 풀면 이제 서민 경제 생활 전문가. 좀 더 더 더 더 정확히 말하면 서민 경제 생활 빨래 전문가입니다. <laughs> 여기 말로 아까 그 사회자분도 말씀하셨잖아요.
빨래요?
세탁비 많이 올랐다고 그랬잖아요. 사실 요즘 같은 때 세탁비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. 세탁소에 가도 엄청나지만은 집에서 스스로 뭐 울빨래, 뭐 흰옷 빨래, 뭐 일일이 이거 뭐 뭐 담요 이런 거 한 번씩 빨아야 돼. 정말 일입니다. 힘듭니다. 아, 그렇습니까? 혼자 사니까 잘 아실 거 아니야. 응?
빨래요?
어,
뭐, 힘들긴 하죠. 힘들긴. 근데 젖은 빨래.
그렇지. 젖은 빨래 너는 거 그러니까 힘든 거지.
예, 그런 거 좀 너는, 예.
그래. 그거 그겁니다. 무거운 젖은 빨래 좀 널어줘야, 그래야 어디 가서 빨래 좀 했다, 살림 좀 산다, 이런 말 할 수 있는 겁니다.
예?
솔직히 요즘 전기세 아까워서 건조나 뭐 탈수까지 안 가고 헹굼까지만 자기가 손 짜서 하는 주부가 몇이나 됩니까?
아, 그거 요즘 기본이죠.
기본이라니. 기본이라니 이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.
전기세 얼마나 근데 그 기본이란 그런 말을 합니까? 대체 얼마나 편해져야 더, 더 편해져야 만족합니까? 더 얼마나 더 얼마나 어, 어떻게 어디까지? 응? 청소는 로봇 청소기가 다 알아서 하지. 밥은 밥통이 지가 다 알아서 하지. 뭐 치하고 뭐 어, 맛있는 밥이 되었습니다. 뭐 얘기해주지. 못 들으면 한 번 더 말하더라. 심지어 되었다니까요. 이래 하더라. 그 다음에 지가 알아서 밥 안 푸면 보온으로 넘어가지. 어? 이렇게 편하게 사는데 극한데도 아직도 만족을 하지 못하느냐? 저는 그런 겁니다.
무슨 불만이 그렇게 많냐?
그렇죠, 그렇죠. 언니 오빠야 아들이 알아서 물가를 크게 때려잡아가지고 이 퍼센트대로 탁 맞춰 넣어줬으면은, 야, 역시 경제 하나는 확실히 잡아주는구나, 대단하구나, 이렇게 생각하고 만족하고 그래 살면 되는 거지. 뭐 그래 또 실질적인 체감 물가는 그게 아니네, 수치가 뭐 어쩌네 맞네 하네, 그거 왜 토를 다느냐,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응? 물가가 뭐 올랐을 때 올랐다 난리. 물가는 이 퍼센트로 싹 숫자 분명히 나와서 확 낮춰놨더니 그건 또 실상이 아니라고 난리니. 응?
속상하시는군요.
당삼이지요. 하늘까지도 오늘 이 속상해서 같이 울어주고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합니다. 나도 울고 하늘도 울고 마 슬프다 이런 노래까지 있지 않습니까?
네, 노래는 그만하시고요.
예.
예, 예.
내 이름이 이우박입니다. 쭉 얘기 들으셔 아시겠지만 이제 이 감상을 얘기하셔야 돼요. 우박이 어떤 존재입니까? 우박
농작물에 막심한 피해를 주죠.
아, 뭐라고?
농작물에 막심한 피해를 주죠.
막심 그 피해를 그 줍니다. 뭐 그렇겠지 뭐 밭에 다이렉트 떨어지면 그럴 땐 그렇지. 하지만은 그
비닐하우스를 또 뚫고 피해를 준 적도 많습니다.
그런 그 경우도 있, 있지 있지만은 그하지만은 그래 그래 말 잘했네. <laughs> 뚫었잖아. 뚫는 거 하나는 역시 내 최고다. 그런 생각을 또 갑자기 하게 되네. 나를 인정해주네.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피플 아웃사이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여러분 우산 써도 조심해야 됩니다.
들어가십시오. 들어가십시오.
우박은 눈과 다르다.
가는 쪽 왼쪽입니다. 나가십시오.
강한 우박은 그걸 뚫습니다.
안녕히 가십시오.
어떤 문제가 나는 뚫고 그걸 지나가서 나는 언제 뭐, 뭐, 난
음악을 틀어주세요. 음악으로 틀어주세요. 네. 어, 저, 가지 마시고 노래 소개 좀 해주고 가시죠.
어, 왜, 왜, 왜?
예.
뭐?
딕 패밀리가 부릅니다.
아, 나는 못나니?
고맙습니다.